안녕하세요, 랩하남입니다. 소비자분들께서 많이 질문하시는 게 이제 랩핑을 했을 때 나중에 후에 몇 년이 지나고 뭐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제거를 했을 때 깔끔하게 제거가 되냐, 그런 걸 많이 질문을 하셔가지고 제가 이 영상을 한번 찍게 됐습니다. 보시면은 이게 랩핑한 지 3년이 지난 차량이에요. 저희가 이제 랩핑을 한 건데 지금 이거는 이제 BMW 이제 5 시리즈 차량인데 랩핑한 지는 이미 이제 3년이 넘었고, 지금 보시면은 이거는 솔직히 관리가 좀 잘 안 된 것 같긴 해요. 보면은 본넷에도 자외선이나 이제 열을 많이 받아가지고 지금 표면이 많이 상한 상태예요. 랩핑지의 이제 표면이 많이 상해서 지금 이게 상태가 어떨지, 그래도 제거가 잘 될지 이제 확인해 봐야 되는데 전반적으로 한번 볼게요. 지금 보면은 이게 뭐가 묻은 건지 아니면은 색이 빠진 건지, 이게 원래 다크 그레이 무광 제품을 한 건데, 자, 여기도 한번 볼게요. 측면. 그 측면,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측면은 좀 괜찮은 편이고, 이 측면 같은 경우는 뭐 문짝이나 휀다나 좀 양호한 편인데, 지금 바로 위에서 이제 열을 직방으로 받는 이제 본넷, 루프, 그리고 이쪽 보시면 트렁크도 그러네요. 트렁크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표면이 다 상했어요. 색이 빠지고 지금 변색이 온 것 같아요. 이게 아무래도 자외선이나 이제 열을 많이 받게 되면은 도장과 마찬가지로 랩핑지는 조금 많이 약해져요. 약해지기 때문에 그거는 관리할 때, 랩핑을 하시고 관리할 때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, 아무튼 이제 어쨌든 이제 이 차량 3년이 지난, 랩핑한 지 3년이 지난 차량을 이제 많이들 질문하시는 거와 같이 깔끔하게 제거가 될지, 아니면은 이물질이 많이 남고 혹시 이제 차량 도장면에 손상이 갈지, 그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휀다 쪽 제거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도장에 뭐 별다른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.
랩핑 제거를 해보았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이제 본넷 같은 경우, 제거했는데 원래 기존에 있던 기스들 외에는 크게 뭐 이물질이나 크게 손상 없이 잘 제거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범퍼 쪽도 보시면은 뭐 크게 별다른 큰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휀다도 뭐 제거를 했는데 사이드 미러 다 뭐 깔끔하게 제거된 것 같고, 루프 같은 경우는 제거를 안 했는데 루프는 이 차주님 요청으로 그냥 남겨달라고 해서 저희가 루프는 이제 제거하지 않고 남겨봤습니다. 남겨봤고, 그리고 도어 캐치, 뭐 도어, 앞도어, 후도어, 다 제거됐고요. 그리고 휀다도 다 제거됐고, 자, 기존에 기스들 빼놓고는 별다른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원래 이제 그 트렁크 쪽이 원래 상태가 좀 안 좋았었는데, 깔끔하게 제거됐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5 시리즈 차량의 랩핑 제거 작업이 다 완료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랩핑을 했을 때 제 궁금해 하시던 게 과연 깔끔하게 제거가 되는지 요거 여부를 이제 많이 물어보셨는데, 자, 마지막으로 확인시켜 드리자면은 기존 도장에 크게 별다른 이제 문제가 없었을 때 랩핑을 해도 제거 후에 깔끔하게 제거가 된다. 그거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